어떻게 해보지?
예, 꿈을 꿨는데요.
어.
이제 꿈이 진급 처리됐어요.
진급 처리됐다.
꿈이에요.
경상도 처녀라서 말을 빨리 해. 진급할 때가 됐다 이 말이야. 자, 해봐 그냥.
진급할 때가 됐는데요.
음.
이제 어, 원, 대령에서 원스타 출신 이름을 성함을 호명하니까 이렇게 강단 위에 올라왔어요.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투스타에서 쓰리스타 호명하니까 또 호명된 사람이 또 진급을 해서 강단에 올라왔어요.
어.
쓰리스타에서 포스타 진급하는 사람을 호명하는데 제가 밑에 서 있으면서 어, 우리, 나는, 우리는 진급 이제 전역을 했으니 진급에 해당되지 않을 텐데 하고 있는데 황중선 <laughs> 이름을 부르니까 이 사람이 강단에 탁 올라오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꿈을 깼죠.
별 네 개로.
예. 그 이제 앞에가
제, 제가 제가 어, 저는 뭐 우리 최권사보다 영, 영적인 면에서는 아주 뭐 저 밑에 부하입니다.
어.
집에서는 상당히.
자수했어.
근데 그 제가 작년 시월 달에 목사님을 만나서 하다가 삼월 말에 이제 제가 하고 있던 일을 그만둬야겠다 하고 그만두고 목사님한테 온 게 삼월 말인데 완전히 어, 그, 그때 이후로는 사실은 백수인데 백수가 과로사 한다는 그런 <laughs> 제가 어, 근데 온 지 한, 한 달 정도 됐나? 어, 예, 오산리 기도원에서 예, 가면서 이제 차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니 근데 그 전에 이 얘기를 내가 먼저 해야 돼. 내가 뭔지를 묻지 마시고 이 장로님이 하시는 일이 장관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장관급의 일을 하고 있었어요. 장관급의 중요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나한테 상담을 하자 그래요. 뭐라 하냐면, 목사님, 내가 이 하던 일을 다 그만두고 내가 목사님을 돕는 일을 하는 것을 생각이 드는데 목사님이 한 주일 기도 좀 해주세요. 내가 모든 걸 손해고 뭐고 다, 다, 다 감수하고 이게 나라를 살려야 되니까 목사님이 나라 살리는 일에 나가도 한번 도우려고 했는데 이게 주님의 뜻인지 기도해보라 그래서 뭘 그걸 기도를 해. 기도하기는 보면 딱 알지. 뭐 밥 먹는 걸 뭐 기도해보고 밥 먹어? 그래도 하루만 좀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아, 기도해본 건 없어. 그 다음 주에 와서 음?
내가 기도해봤어. 뭐라고, 뭐, 뭐 했어? 뭐, 뭐야? 다 때려치우고 애국운동 하라 그랬지? 그 일이 앞에 있었던 후야. 그 다음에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 뭐, 이제 목사님 딴 거 다 정리하고 그 다음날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날. 어, 목사님 주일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 월요일날 아침에 딱 정리하고 뭐 그, 거기는 야단이 났었죠.
결코 쉽지 않은 일이야.
근데 여기 와서 이제 계속해서 오산리 <laughs> 기도원 가고 뭐 이렇게 바쁘게 하는데 오산리 기도원 갈 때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여보 내가 잠깐 그거 했는데 어, 하나님이 당신 별을 하나 이미 달아주신 것 같다. 그래서 어, 저는 뭐, 어, 군생활 하면서 어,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어, 우리 최권사가 미리, 미리 저한테 어, 기도하고 어, 이야기해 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맞아.
그런데 어, 이번에도 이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정말 뭐 여러분 알다시피 어, 제가 평생을 고신책에서 아주 좀 정말 뭐, 예.
골 때려.
<laughs> 우리 고신에서 이제 골 때린다 소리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그러는데 우리 고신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이제
맞아, 진짜.
뭐 부족하지만 열심히 하나님 섬기면서 살겠다고 살아왔는데 여기 오니까 예배부터가, 예? 보십시오. 매 시간 매 시간이 부흥회입니다. 제가 평생 동안 했던 부흥회 숫자보다 여기는 뭐 매주 부흥회니까. 그다음에 그것도 부족, 부족해서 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예? 그래서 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뭐 하나님 섬기기도 힘든데 이렇게 이 조직에 붙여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일이고 플러스 나라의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너무 신이 나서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